네가 여기 왜 들어와?
그냥 뭐.
벌써부터 술 마시고 그러는 건 아니지?
법적으로는 마셔도 되는 나이거든?
주말에 루시아 만나봐. 만나서 같이 영화를 보든 음악회를 가든.
아빠, 나 그거 큰언니한테 그냥 홧김에.
알아. 그래도 만나봐. 알아둬서 손해볼 거 없어. 다른 건 몰라도 너 살린 사람이잖아.
그냥 그럼 돈으로 줘.
이 자식이 근데 매일 집에서 보는 얼굴 말고 다른 사람 만나서 말 좀 섞어보라는데.
차라리 정신과에 다닐래.
그놈들은 돈에 환장한 것들인데 뭘 바래. 되도 않는 의학용어 써가면서 멀쩡한 사람 환자 만들고.
아, 그 여자가 의사만 해?
말본세 못 고쳐?
그럼 뭐 선생님이라고 불러? 혹시 아빠가 그 여자한테 마음 있는데 괜히 나 찍어다 붙이는 거 아니야? 아, 뭐야? 아니라고 해야지. 아빠 그 여자 좋아해?
와서 앉아.
무슨 일 때문에?
주말에 우리 막내가 자네한테 연락할 거야.
도움이 될지 모르겠어요.
될 거야. 나한테도 도움이 됐는데 안 될 이유 없잖아.
그렇게까지 믿어주실지 몰랐어요.
자네 늘 모르지. 내 마음도 내 생각도. 언뜻 보니까 문태경 본부장하고 각별한 사이인 것 같던데.
한 팀이니까요.
에이, 어울리지도 않는데 뭘 그런 걸 하고 다녀.
아, 선물 받은 거라.
그딴 걸 선물이라고.
왜요? 좋은데 의미도 있고.
명품도 아닌데 좋아봤자지. 의미는 두기 마련이고 괜히 아무것도 아닌 거에 의미 갖다 붙이지 말어.
왜 그렇게 화가 나셨어요?
내가 왜 화가 나? 기분만 좋은데.
애들 같으세요.
나이값 못한다는 소리로 들려?
설마요. 회장님이 어디 그럴 분이세요.
<clears throat> 이거
뭐예요?
민전무가 자네랑 식사하라고 주대. 그놈이 개중 자식 노릇을 해.